시작할게요.
네.
무바딘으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뭐지? 이거 먼저였죠? 이야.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트레이, 글리세린, 물, 오십 씨씨 관장용 주사기, 일회용 장갑, 검온계,
번개?
검온계, <laughs> 검온계, 온도계,
검은 깨? 아, 온도계.
구두.
관장액의 온도는 삼십칠 점 칠에서 사십 점 오 도로 준비합니다.
먼저 주사기 네 관을 빼고
어, 잠시만요. 아직 측정을 못했거든요, 사실은. 뭐야, 어떻게 켜? 아.
그치? 불 들어오면 되는 것 같지? 한 번 더 눌러봐.
어. 어떻게 끄지?
그냥 on 눌러.
응.
주사기 네 관을 빼고 카테터나 직장 튜브의 끝부분을 개봉하여 주사기에 연결하고.
아, 지금 이 부분에서 이거 꺼냈어야 했어. 그치?
응.
어어. 어, 여기 안 써져 있다.
오, 진짜?
카테터가?
어.
그러네. 여기 있어.
완전 날카로운 지적이었다.
응.
아, 좀 이따 할게요.
응.
카테터나 직, 직장 튜브 끝을 개봉하여 주사기에 연결하고 주사기와 카테터가 연결된 부분을 꺾어주고.
근데 장갑은 언제 껴?
그러니까.
아, 아, 그것만 벗기고 장갑 끼는 거다. 어.
아, 이것만 이렇게 끼고 뚜껑은 언제 열어놔?
어.
지금?
뚜껑은 좀 이따 하면서 열어, 지금 열어놔도 될 것 같아. 아까 좀 불편하더라고.
아, 아까 된다 하셨어, 교수님.
아, 혹시 이것도 막 이렇게 안 해도 되지?
그러지 않을까? 그거 세척돼 있으니까.
음, 응. 이거는 멸균 아니라서 괜찮다 했어.
주사기 연결하고,
깜짝이야.
응. 꺾어주고, 글리세린과 온수를 일 대일로 부어 관장액을 준비한다. 글리세린 이십 씨씨와 물 이십 씨씨를 일 대일로 넣는다.
아, 우리 것도 진짜네. 하고, 봤죠?
주사기 배관을 꺾고 공기를 빼준다.
흔들고?
응.
몇 번 정도 흔들어야 돼?
세네 번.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응, 응.
이렇게 한번 잡고 하고 한번 치켜 세우고 치켜 세우고 한번
어, 거기 잡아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아니, 거기, 어, 공기 빼면서
어. 어딜 잡아야 돼?
위에, 위에 구,
거 위에 구멍에서 물 나오는지 확인하면서 해야
응.
이, 이거 어떻게 잡아?
돼.
주사기?
어, 거기 잡,
그, 그렇게, 응.
이렇게?
아니, 어, 어, 그렇게 하고,
이 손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려.
아, 이렇게.
응. 하고, 위에, 맨 위에 구멍 하나 있거든? 거기서 물 떨어질 때까지 하면 돼.
어, 나오셔요. 하고 놔두고 이대로 둬?
응. 장갑을 벗는다.
생각을 걷는다. 이거는 일승?
응.
어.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자신을 소개한다. 트레이, 준비된 간장 세트, 휴지,
어, 잠시만요. 응. 휴지.
우리 아까 휴지 뺐나?
어, 윤활제,
이거, 응.
간호기록지.
간호기록지.
어, 어. 아니, 아니. 순서대로 해줄게. 간장 세트, 휴지, 윤활제, 일회용 방수포,
응. 일회용 방수포.
일회용 장갑, 곡반,
약간
휴지불, 손소독제, 거즈.
어디불. 손소독제. 거, 거즈.
나 이렇게 볼, 이렇게 볼펜 잡듯이 꺼내.
이렇게 잡으라고?
아니, 아니, 그렇게 그냥 이렇게 볼펜 잡.
아, 그냥 이렇게?
어.
아, 알았어. 어, 너무 많이 잡았는데.
이거, 이거 뚜껑 한 번만 닫아주세요.
맞아, 맞아. 뚜껑 하셨어요. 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나세영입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손소독제 먼저. 응. 김남부입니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하고. 네, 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나세영입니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김남부입니다.
네, 등록번호 확인하겠습니다. 네, 김남부님 일, 이, 삼, 사, 오, 육 확인되셨습니다.
관장의 목적과 절차를 설명한다. 구두.
대변을 사 일째 못 봐서 관장을 시행하겠습니다. 항문을 통해 관장액을 주입하고 침상에서 최대한 참았다가 대변이 나올 것 같으면 화장실에 가셔야 됩니다.
커튼으로 대상자의 사생활을 보호하고 손이불을 덮어준다.
올 것이 없구나. 이불 덮어드릴게요.
네. 어, 이제 빼야 돼. 이불을 잡아주세요.
이불을 잡아주세요.
네. 나 이걸 잡아줄게. 그러면 왼손 바지 잡고 오른손으로 이불 빼. 아, 이걸 잡아줘야겠구나.
이불이랑 바지를 둘 다.
어, 어, 같이 동시에.
바지를 좀 잡아주세요.
근데 바지는 나중에 내려달라고 하잖아.
어.
아, 그래? 이불 먼저 해?
근데 바, 바, 그러니까 바지를 지금 내려도 되나?
이불
아, 근데 여기. 왜, 아, 아니다. 벗기는 거 아니야. 다시 봐봐. 왼손으로 바지를 잡아.
왼손으로 바지를 잡아.
어, 그 왼, 오른손으로 이불만 빼.
어, 이불 뺐어.
어, 끝.
하고,
응.
네.
그다음에 대상자의 둔부가 간호사 쪽을 향하도록 하여 심스 포지션 또는 측위를 취하게 하고 둔부 밑에 방수포를 깐다. 구두.
엉덩이가 제 쪽으로 향하도록 누워주시고 엉덩이를 좀 들어주세요. 오른쪽 다리를? 아, 어, 아, 아, 위쪽 다리를 <laughs> 구부려 주세요.
위쪽.
그래서 그 시기도 너가 잡아줘야 돼.
어.
어.
이거는 자유시 있을 때 그냥 똑바로 두고 해보자.
응,
승은이부터 똑바로 두고 한번 해보자.
응, 응.
하고 거즈에 윤활제를 짜, 짠다.
방수포 아직 안 깔았지?
응. 아직 안 깔아도 돼.
먹어? 아, 그래?
어.
아, 이거 나 아직 못했지. 이거 도는 거.
어? 어.
이거 아직 안 했어.
뭐?
이거 안 돌렸는데 돌려져 있어.
어, 돌려져 있었어. 저항아.
아, 해다, 해다 치고.
자유시 있어. 어, 했다 치고 거즈에 윤활제를 짠다.
응.
응. 거기에
아, 여기 있구나.
응.
미안해.
장갑 뭐 넣었는데 껴?
아, 미안해, 미안해.
그래서 내가 물어.
여기 일단 깔아야 돼, 방수포.
아, 진짜?
응.
어머. 하고
이거 어렵다.
엉덩이를 들어주세요.
네.
좀 많이 무겁다, 그거?
응, 생각보다.
네, 되셨어요.
이게 복잡하다.
응.
응. 거즈 윤활제 닦고 대상자의 둔부를 노출시키고 항문이 보이도록 사이를 벌리고 긴장을 풀도록 유도한다.
네.
이때 이렇게 내리면서
응.
아, 바지를 내려주세요. 먼저 해.
아, 바지를 내려주세요.
어, 하고 바지 내리고 이걸 같이 내리면 된대.
하고 바지를 조금 내려.
이거 호디불이랑 같이 같이 내려서 이 뭐냐 이 어 바지가 이렇게 바, 다 덮이게
아, 이렇게. 응. 바지랑 같이? 음, 음.
바지가 안 나오게 헛입을 덮도록 이렇게 하라고.
네.
그다음에 어 일회용 장갑을 착용한다. 그리고 이때 곡반을 환자 엉덩이 옆에 둔대.
네. 이때 그거 휴지도 옆에 놔두면 되지.
어, 휴지도. 그리고 휴지도 하는 거죠.
곡반을 엉덩이 옆에 두고 휴지를 엉덩이 여기에 걸쳐두고.
응. 거즈에 있는 윤활제를 카테터 끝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부위에 바른다.
이거 이렇게 빼도 돼?
응.
이거 막 접는 방법이 혹시 있어? 그건 없.
어, 약- 어, 나 약간 그렇게 집었어.
이렇게?
어.
이 정도 하고 그냥 비비면 돼?
응. 어. 근데 나는 이 손에 이렇게 동그라미가 만들어지게 했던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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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좋다. 이렇게 하고
응.
혹시 모르니 남겨두고
응. 카테터나 직장 튜브 끝을 대상자의 배꼽을 향하도록 해서 오에서 십 정도 삽입한다. 구두. 오 센티미터만 잡고 오 센티미터 정도만 잡아. 잘 안 들어간다. 어.
이 정도.
어. 어.
어, 관을 삽입하겠습니다. 엉덩이에 힘을 빼시고 아 하고 소리를 내세요.
여기 밑에도.
어, 구, 직장 튜브 끝을 배꼽을 향해 오에서 십 센티미터 삽입합니다. 어,
아.
네, 감사해요. 네, 넣었습니다.
이때
네. 이때
응?
어, 넣고 카테터나 직장 튜브를 위치를 고정하고 관장액을 천천히 주입한다.
응. 아, 근데 궁금한 점. 이거 할 때 이거 벌리지 않아?
응, 잡아줘야 돼.
그니까
뭐지? 어떻게 하는 거지?
앞에 써져 있던 것 같은데?
두 번째요.
아니, 두 번째요.
너 두 번째야?
네.
네.
첫 번째가 누구였어?
저요.
아까 끝났잖아.
네.
왜 이제?
네? 아, 어.
어, 지금 다 세 번째 하고 있는데?
에?
왔어요?
아, 진짜요?
응.
아, 이거 할 때 이렇게 잡으라고 하셨잖아요.
응. 응.
이때 그 전, 그 전에도 계속 잡고 있어요?
엉덩이를 벌려야지 항문이 나오지. 아니? 이 손은 지금 벌리고 있는 손이잖아. 얘가 벌렸기 때문에 항문이, 항문이 노출된 거야.
아, 아, 이걸 온 한 손으로 다 해야 돼.
원래 엉덩이가 덮여 있잖아. 응.
아,
아니, 당연하지.
어.
삽입했죠.
네.
그다음에 잡아. 뚜루룩 내려와서 주입.
아, 네.
응. 근데 뭘 물어보고 싶었던 거야?
음.
그걸 물어보고 싶.
음.
이걸 물어보고 싶었던 거야?
네.
그러면 다시 벌렸, 벌렸어.
이걸 한 손으로 해야 된다는 걸 까먹고.
네.
벌렸어. 삽입이 끝났어. 그다음에 내려와, 내려와 고정.
음. 네.
손이 내려와서 주사 놓을 준비.
네.
엄지손가락으로. 슈팅. 엄지손가락으로 슈팅. 주입은 무조건 엄지손가락.
아.
공기도 그랬잖아. 위관영양에서.
아.
응. 그렇지. 서서히 주입하면서 이제 구두.
대변이 나올 것 같고 배가 부글거리며 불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느낌은 정상입니다. 배가 너무 아프거나 힘들면 말씀해주세요. 하고
근데 너무 오랫동안 하나?
그니까.
관장액을 전부 주입하면 휴지로 항문을 막으면서 카테터나 직장 튜브를 항문에서 뺀다. 용, 두.
용액 주입이 끝나 튜브를 빼겠습니다.
직장 튜브를 말아주고 손에 장갑을 벗어 직장 튜브가 장갑 안에 들어가도록 한다.
어머.
나머지 장갑을 벗어 의료용 폐기물 박스에 넣는다.
어머, 어머, 어머.
대상자에게 참을 수 있는 만큼 대변을 참은 후 화장실에 가야 함을 설명한다. 구두.
어, 침대에 그대로 누워 대변을 참을 수 있을 만큼 최대한 참으셔야 됩니다. 십 분에서 십오 분 참으신 후에 화장실 가세요.
네. 대상자에게 대변을 본 후 그 결과를 알려야 함을 설명한다.
대변 본 후 결과를 꼭 알려주세요. 남아있, 남아있는 대변이 나올 수 있으므로 한 시간 동안 방수포를 그대로 두겠습니다.
대변을 어 이거 대상자를 편안하게 해주고 물품을 정리한다.
아, 이때 바, 바지 올렸어야 했는데.
아, 이거 빼줘야 때.
어.
아무튼 그럼 하자 지금.
어. 하고 바지 올려, 올려드리고 이거 다시 덮어드리고 이거 하고 이불 잡아주세요.
응. 네.
네. 하고 구멍
물품 정리.
그리고 선생님 수고하셨어요.
네.
물품 정돈하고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빨리 했네. 나 지금 순서를 모르는 것 같아.
아이고.
좀 헷갈려. 내용이 많아.
아니, 자세히 왜 안 적혀져 있어?
그러니까 내 걸로 보고 내가 한 번 더 구두해도 될까?
어.
그게 나을 것 같아.
이거, 음, 이거 요거지?
응.
아, 왜, 뭐 이리 어렵냐?
아, 안 적어놨구나.
응, 아, 어. 이거, 이거는 여기 하고 얘는 일스 하고 손 씻기.
응, 응, 응.
끝.